또 양발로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또 이렇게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양발이 동시에 딛는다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네, 안녕하세요, 진환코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배웠던 뒷사각에 이어서 앞사각 스텝 연습을 해볼 거예요. 배드민턴에는 사각형이 기본적으로 한 4가지 정도로 나뉘는데, 큰 사각형 올코트라고 하고, 반만 쓰는 사각형 반코트, 그리고 뒤에만 쓰는 사각형 뒷사각, 앞에만 쓰는 사각형 앞사각, 이런 식으로 크게 4가지로 나뉩니다. 그래서 복식할 때는 대부분 이제 올코트를 사용한다기보다는 반코트 또는 앞사각, 뒷사각 이런 식으로 하면서 로테이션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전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앞사각 스텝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저번 시간처럼 제가 뒷모습으로 스텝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예요. 앞모습으로 보는 것보다 뒤에서 보는 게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서 뒤에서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러면 앞사람이 어느 정도에 서 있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서비스 라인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서비스 라인에서 라켓 하나 뒤에 정도 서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물론 공을 치면서 뭐 들어갈 수도 있고 나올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서 있어야 되는 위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푸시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푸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와서 쭉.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 이런 식으로 푸시는 뒤로 나오실 때 one step으로 나오셔야 돼요. two step으로 연습을 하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실제로 공을 치기 시작하면 two step으로 나올 시간이 없으니까 one step으로 나오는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서비스 라인보다 뒤로는 나와 주셔야 돼요. 서비스 라인 앞에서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되면 전진, 후진, 전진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이렇게 좌우로 뛰는 스텝이 돼버리거든요. 우리는 기본적으로 앞으로 뛰어 들어가는 스텝이 더 편해요. 옆으로 뛰는 스텝보다. 우리가 항상 앞으로 걸어가듯이 앞으로 뛰어 들어가는 스텝이 더 편하기 때문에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해주시는 연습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번에는 앞에서 양쪽 드라이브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하면서 박자를 계속 세드려요. 그래서 영상을 보시면서 아, 이 박자로 하면은 되겠구나, 이 박자에 맞춰서 스텝을 밟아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서 하는 드라이브이기 때문에 스윙을 조금 더 짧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드라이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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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푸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드라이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 때 스텝은 대부분 잘 하세요. 그런데 푸시도 그렇고 드라이브도 그렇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때, 드라이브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때, 보기에는 똑같아 보이지만 조금 다릅니다. 대부분 레슨자분들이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중간에서 양발로 밀어내주지 않고 그냥 오른발로만 끌고 가는 스텝. 푸시도 그렇고 드라이브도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왼발을 사용해서 항상 스타트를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번에는 드라이브 푸시를 보여드릴 거예요. 직선으로 드라이브, 직선으로 푸시. 그러면 이제 순서가 드라이브를 먼저 한 거고 그 다음이 푸시이기 때문에 푸시를 하고 나서는 하나, 두 번에 나와 주셔도 됩니다. 이번에 스텝 할 때는 준비 시작! 둘, 셋. 하나, 둘, 쭉. 하나, 준비, 쭉. 하나, 둘, 쭉. 하나, 준비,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금 푸시를 먼저 타구를 한 게 아니라 드라이브를 타구하고 푸시를 들어간 거기 때문에 푸시하고 나서는 조금 여유롭게 연습을 해주셔도 괜찮아요.
자, 이번에는 백 쪽 직선 드라이브, 백 직선 푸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은 기본적으로 오른쪽은 세 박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왼쪽은 두 박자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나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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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런 식으로 중간에 들렸다가 왼쪽은 바로 출발해 주시는 스텝을 해주시면 됩니다. 양발이 동시에 딛는다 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약간 이런 식으로 내가 뛰어나가는 방향의 발을 조금 더, 조금 진짜 거의 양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또 양발로 하신다 라고 생각하시면 또 이렇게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내가 나가고자 하는 방향의 스텝에 발을 조금 더 늦게 디뎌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근데 이게 이거를 또 생각하려고 하시다 보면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으니까 대부분 양발로 스타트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점을 조금 더 생각하셔서 스타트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이 가운데 홈 포지션이라고 하죠. 홈 포지션은 지나다니는 곳이지 꼭 그 자리에 와서 서야 되는 건 아니에요. 이 자리에 왔다고 준비가 다 된 것도 아니고 이 자리에 안 왔다고 해서 준비가 안 된 것도 아닙니다. 예를 들어 드라이브를 치고 가운데 와서 라켓 내리고 있으면 준비가 안 된 거죠. 근데 내가 드라이브를 치고 이만큼밖에 준비를 안 했지만 내가 다음 볼 칠 준비가 돼 있다면 준비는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운데를 너무 고집하지 마시고 내가 들어오는 스텝이 좀 모자르면 거기서 그냥 스타트 해주시면 돼요. 근데 많은 동호인분들이 가운데를 꼭 찍고 그 다음에 가려고 하시다 보니까 우리가 나갈 때는 잘 나가는데 돌아올 때 잘 못 돌아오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꼭 가운데로 오려고 엄청나게 많은 힘을 쓰셔서 그런 거거든요. 내가 들어갔으면 요만큼 나와서 바로 출발을 해주셔도 됩니다. 그 점을 제가 스텝을 할 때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른쪽 드라이브, 왼쪽 푸시. 이제 대각선으로 뛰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고 천천히 나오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천천히 나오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천천히 하나, 둘, 셋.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자, 이런 식으로 우리는 지금 드라이브를 하고 푸시를 들어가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라이브 푸시하고 나서는 여유롭게 나왔다가 다시 드라이브 푸시 빠르게 해주시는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엔 백쪽 드라이브하고 오른쪽 푸시 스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다시 천천히 나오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천천히 나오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천천히 하나, 둘, 하나, 둘, 셋. 천천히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드라이브, 푸시, 직선, 대각 스텝을 밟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드라이브를 할 때 옆으로 또는 앞으로 이렇게만 뛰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이제 레슨을 할 때 드라이브를 이 세 방향으로 다 뛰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저쪽이 네트라고 가정을 했을 때 제가 이 라인에 서서 드라이브를 가면 대부분 앞쪽 또는 그냥 옆쪽으로만 뛰시려고 많이들 하세요. 그러면 이제 만약에 드라이브가 셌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거를 옆으로 가게 되면 밀릴 수 있고 앞으로 가게 돼도 밀릴 수 있겠죠. 그런 볼들을 내가 살짝 뒤로 빠져주면서 드라이브를 칠 줄 아셔야 되는데 옆으로, 앞으로 이렇게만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백핸드도 마찬가지예요. 저기가 백이라고 저기가 네트라고 생각을 했을 때 옆으로, 앞으로, 뒤로 이런 식으로 세 방향으로 움직여 주셔야 돼요. 푸시를 하고 나서 그 다음 볼을 잡아야 돼요. 근데 푸시를 하게 되면 우리가 체중이 앞으로 많이 쏠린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푸시를 앞으로 툭 쏠려서 했어요. 근데 이 드라이브가 날라오는데 이거를 다시 앞으로 들어가거나 옆으로 갔을 때 못 잡는 경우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푸시를 했으면 날라오는 거 보면 약간 뒤로 가서 잡아주고 다시 준비, 푸시, 뒤로 가서 잡아주고 준비, 푸시, 이런 식으로 살짝 뒤로 띄워주시는 연습도 해주셔야 합니다.
저도 이 세 방향으로 뛰는 거를 고등학교 때까지는 생각을 안 하고 있다가 대학교 때 배웠어요. 근데 이 방법 때문에 전위에서 잡을 수 있는 공들이 더 많아지고 더 이 전위에서 이 공간을 크게 활용할 수 있어서 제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뒤로 살짝 빠져주는 연습을 안 하면 대부분 우리 중심이 앞쪽에 있기 때문에 뒤로 나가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약간 뒤로 뛰어주는 연습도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앞사각 뛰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항상 기본적인 스텝이 잘 돼야 그 다음에 다양한 스텝을 해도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항상 기본적인 스텝을 하지 않고 기본적인 자세를 하지 않고 그냥 편법을 써서 조금 더 뭐 공이 잘 맞는 방법을만 사용을 해서 이제 타구를 하게 되면 기본적인 게 바탕이 안 되고 편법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기본적인 걸 정확히 한 사람한테 나중에 잡힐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배드민턴뿐만이 아니라 어떤 운동이든 다 마찬가지예요. 어떤 운동이든 기본적인 걸 확실하게 한 사람과 기본적인 걸 확실하게 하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분명히 있고, 그리고 이 부상의 위험도 다릅니다. 무조건 공만 많이 친다고 배드민턴이 늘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꼭 이 점 참고해 주시고 앞사각 스텝을 레슨하기 전에 그리고 레슨할 때 꼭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시고 저를 이제 진환 코치가 간다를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요즘에 아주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DM이든 댓글이든 많이 질문해 주세요. 저는 이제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과 소통을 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 댓글을 안 달아드리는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진짜 이제 말도 안 되는 댓글들 말고는 대부분 다 정성스럽게 달아드리기 때문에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맙습니다. 안녕.